예, 계산기 예제를 가지고 계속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쪽을 줄수를 좀 줄이기 위해서 이쪽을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 테이블을 이렇게 좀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할 거는 이제 덧셈이나 뺄셈 버튼을 붙이는 거예요. 이제 그것을 위해서 마찬가지로 버튼 객체를 이용을 해서 덧셈과 뺄셈 그 버튼을 한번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그거를 위해서 btn plus라는 변수에다가요, 버튼 객체를 표시를 하는데 폰트 크기는 번호하고 똑같이요. 폰트 사이즈를 100으로 놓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사각형 모양을 그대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위치만 900, 1000으로 하죠. 그러면은 이거를 1000이죠, 1000. 이거를 표시하면은 여기에 이렇게 표시가 되네요. 근데 여기 오자가 났습니다. 폰트 사이즈죠. 네, 그러면 이제 덧셈 버튼이 이렇게 붙죠. 근데 숫자를 이렇게 입력을 하다가 덧셈 버튼을 누르고요. 그 다음에 다시 숫자를 입력을 하면은 덧셈 버튼을 누른 순간에 현재 표시되고 있는 여기에 있는 그 숫자가 내부 메모리에 저장이 되고, 그 다음에 숫자를 눌렀을 때는 기존에 표시되어 있던 숫자가 무시되고 새로운 숫자가 입력이 되도록 해야지 되죠. 그거를 위해서 여기 변수에다가요, newText라는 변수를 두고, newNumber라고 할까요? newNumber라는 이렇게 변수를 두고, 이거는 이제 boolean 변수로 처음에 true 값을 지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 newNumber가 true라면은 기존에 있는 그 문자열은 무시를 하고 새로운 숫자를 입력을 하도록 하는 거죠. 그래서 btn plus 객체에다가 onPress method를 이렇게 지정을 해주면 됩니다. 네, 여기에서 할 일은 이제 기존의 숫자를 저장을 하는 거예요.
덧셈 연산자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123 더하기 456이다. 그러면은 이 두 개의 연산자가 있습니다. 두 개의 연산자가 있어요. 그래서 덧셈 버튼을 누르는 순간에 여기에 표시가 되어 있던 숫자를 저장을 먼저 어디에다가 해줘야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숫자를 입력을 하게끔 그렇게 만들어야지 됩니다. 그 변수를 operand죠. op1이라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Operand 1이라고 할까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아직은 저장이 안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 플러스 버튼을 누른 순간에 operand 1에다가 지금 현재 그 이쪽에 저장되어 있는 숫자 문자열을 어떻게 구합니까? 예. 그 txt num 객체의 getString 함수로 구하면 되죠. 근데 이거를 이제 숫자로 바꿔야 되니까요. toNumber라는 내장 함수를 이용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는 문자열을 구해주고 그 문자열을 숫자로 바꾼, 숫자로 변환한 숫자 값이 operand 1이라는 이 변수에 들어가게 돼요. 그런 다음에 new text는 아, new number죠. New number는 이렇게 true로 이렇게 하고요. 그런데 new number가 true인 경우에 여기 지금 숫자 키를 누를 때 호출되는 함수가 있는데요. New number가 true일 경우에는 기존의 숫자는 무시를 하고 새로운 숫자를 입력을 하게끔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 if문을 넣어줘야지 되겠죠. 만약에 new number가 true라면은 바로 이렇게 기존에 있는 문자열에다 붙이지 않고 새로운 문자열을 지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new number는 이제 false로 바꿔야겠죠. 아, 그렇지 않은 경우에 기존에 있는 문자열을 이렇게 구해서 숫자 거기 뒤에다가 숫자를 이렇게 붙이도록 합니다. 예, 여기 오자가 났는데요. New number죠. B가 빠졌습니다. 예. 여기 있는 변수명하고 똑같아야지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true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문자열을 무시하고 새로운 숫자를 집어넣겠죠. 그래서 이거를 저장을 하고 1키를 누를 때 한번 봐보세요. 예, 기존에 있는 0이라는 숫자는 무시가 되고 1이 입력이 되죠. 123을 입력을 하고요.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은 이게 실행이 되기 때문에 현재 1, 2, 3이라는 요 문자열이 123이라는 숫자로 변환이 돼서 operand에 1이 저장이 되고, 그 다음에 new number가 다시 true가 됐기 때문에요. 그 다음에 숫자 키를 누를 때는 이게 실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4, 5, 6 이렇게 저장이 되죠.
그 다음에 equal 버튼을 누르면은 실제로 이제 그 덧셈의 결과가 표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위해서 이제 local btn equal 이라는 변수에다가 옵션은 이걸 하고 똑같이 하죠. 예. 폰트 크기만 100으로 바꾸고요. 그 다음에 xy는 900, 1500으로 하겠습니다. setxy method를 호출해서 xy 좌표를 이렇게 잡아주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저장하면 equal 버튼이 생기죠. Equal 버튼을 누를 경우에는 어떻게 되겠어요? 기존에 있는 이렇게 저장된 숫자하고 다음에 현재 숫자를 더해 가지고 결과값을 여기에다가 이제 표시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local operand 2는 지금 현재 화면에 표시된 저 숫자 값을 숫자로 변환을 해서 이렇게 집어넣은 다음에요. 정답은 이제 operand 기존에 그 더한 기존에 저장된 operand 1하고 현재 숫자 하고 이렇게 더한 다음에 그거를 이제 화면에다가 표시를 하면 되죠. Txt num 객체에다가 setString 함수를 이용을 해서요. 이거를 answer 변수를 문자열로 바꿔서 이렇게 저장을 해준 다음에 new number를 다시 true로 해줘야지 새로운 숫자를 대입을 하겠죠. 아, 여기를 함수를 onPress 함수에서 이렇게 지정을 해줘야지 되죠. 그냥 일단 이렇게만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equal 버튼을 누를 때 이 함수의 내용이 실행이 되겠죠. 그래서 123 더하기 4, 5, 6 equal을 하면은 두 개의 숫자가 더한 게 이렇게 표시가 되게 됩니다. 근데 이제 계산기에는 덧셈 연산만 있는 게 아니고 뺄셈 연산도 있죠. 그것을 위해서요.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버튼도 추가를 하겠습니다. 예. Sub라고 하죠. 뺄셈이 subtraction이니까 버튼은 이제 마이너스를 표시를 할 거고요. 옵션은 똑같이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setXY 함수를 이용을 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900, 1200으로, 아, 여기 오자가 났습니다. 아, 버튼이죠. 버튼 클래스가 이 여기 문자의 내용에 따라서 크기가 좀 달라지는 그런 편리한 기능이지만은 여기서는 좀 불편하네요. 그러니까 버튼의 크기를 통일을 시키려면은 따로 옵션을 주는 수밖에 없습니다. 사각형의 경우하고는 width하고 height가 옵션을 줄 수가 있으니까요. 예를 들어서 여기 width를 뭐 150으로 하고 height를 150으로 이렇게 지정을 해준다. 그러면은 여기 지금 모양이 이렇게 잡히죠. 똑같이 크기를 여기서도 예, 그러면 이제 플러스 기호의 크기하고 마이너스 기호의 크기가 똑같아졌습니다. 아, equal도 한번 똑같이 해볼까요? 그 equal 버튼도 크기가 이렇게 똑같아졌죠. 그래서 옵션이 같기 때문에요. 이거를 변수로 저장을 해두고 변수 이름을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테이블을 여기 변수에다 집어넣고 그 다음에 저 변수를 이렇게 두 번째 옵션으로 주면 되죠. 그러면 조금 더 프로그램 길이가 줄어드는 효과가 있겠습니다. 결과는 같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버튼 sub에다가 똑같이 이제 함수를 이렇게 붙여야지 되는데요. 자, 이제 플러스 버튼을 눌렀을 때는 플러스 버튼을 눌렀다는 그 정보를 저장을 해놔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operator를 변수를 추가로도 선언을 하고요. 밑으로 내릴까요? 네. Operand 1은 이제 첫 번째 피연산자를 저장을 하는 거고 operator는 실제로 어떤 연산을 해야 될 건가 그거를 지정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여기 플러스 버튼에서는 operator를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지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뺄셈 버튼을 눌렀을 때는 operator에다가 이거를 지정을 해 놓고 그 다음에 여기 equal 버튼을 눌렀을 때요. Equal 버튼을 눌렀을 때 operand 1에다가 operand 2를 더했는데 이게 바뀌어져야지 되죠. 예. 만약에 operator가 플러스라면은 덧셈을 수행을 하고요. 덧셈을 수행을 하고 만약에 오퍼레이터가 마이너스라면은 어떻게 합니까? 뺄셈을 수행을 하면 되죠. 그러면은 플러스 버튼을 눌렀을 때에는 요 결과가 answer 변수에 들어가고 마이너스 버튼을 눌렀을 때는 요 결과가 들어가기 때문에 해당되는 연산 결과가 나오겠죠. 예를 들어서 12 더하기 34 하면 46이 되죠. 이거를 다시 실행을 해서요. 23 빼기 12 하면은 뺄셈 결과인 11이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